네, 지적 부분 우승자 이양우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간단하게 먼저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네, 이양우.
이양우 선수예요.
네, 이양우 선수 만나봤는데요. 먼저 작년에 이어서 이양우 선수도 또 우승을 가져가셨는데 오늘 기분이 어떠신가요?
기분 좋아요.
네, 기분 정말 좋아 보이시는데요. 또 오늘 이렇게 또 이렇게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어머니의 그런 큰 도움이 있지 않았나 싶은데요. 어머니한테 감사하다고 한번 네, 같이 말해볼까요?
네.
네, 어머니께 감사.
합니다.
네, 맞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감사하신 분이 또 한 분 더 계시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이미옥 프로님 좋았어요.
네, 맞습니다. 이미옥 프로님께서도 정말 큰 도움을 주셨다고 제가 들었는데요. 이렇게 이양우 선수 또 한 번의 우승을 축하드리면서 지금까지 이양우 선수 만나봤습니다.